뭐야, 또 있어?
또 만났네. 아 진짜 싫다. 아까 빵킬 빵킬 에반데? 에반데.
이 킬 했던데, 이 킬?
아! 그러니까 뭐, 뭐야? 장미방 필. 엄윤 임윤아 필. 임윤아 장미방
아, 씨발, A 밑에.
하나 필이야 하나 필. 어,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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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아, 뭐야?
어. 대체 뭘 끌어치는 거지? 아, 좋다 좋다. 나왔으면 삐설했다.
B를 찍어. 어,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줘야겠다. <laughs> 아, 짜배님.
예.
아, 왜 그러세요, 진짜. 아,
뭐가 뭐가요?
진짜.
왜 그러 왜 그러시는데요 저한테?
야, 시장, 시장, 시장. 시장. 있다고.
장미방 하나 컷. 형 내가 따주 어 따줄게.
스나야, 스나? 시장 스나? 나이스.
컷. 어때요?
벌레 같아요.
어 어.
시설 중.
시장 시장
아, 내가 이따 했잖아, 스나.
시장. 아니 땄어 시, 하나. 시장에 있어요 왼쪽. 한자님 왼쪽 가요. 필이에요 필. 아니 아니 무슨 폭이에요? 어, 미, 미안해요.
나이스.
이제 필이에요.
오, 오 개월, 오 개월 잘한다.
어. 아니 근데 방금 무슨 폭이에요? 오지마 폭 에반데? 어. 아니 시장 시장 가봐요 한자님. 시장 무조건 와요. 뭐야? 제가 뒤에 봐드렸어요.
스나, 스나 하나 필. 스나 하나 필.
보여드릴 보여드릴게요.
야, 에이설, 에이설, 에이설.
뭐야? 아니 이걸?
아, 병.
아니 마우스가 끊겨가지고. 아니 진짜 내 밑에 사람들 진짜 뭐 하는 거야.
아, 필 다 만들었는데.
아니, 씨, 어, 홍이님 골드 그거 갈아줘. 아 뭐야?
아, 실버 갈아줘.
오 나이스. 네 갈아해요.
실버 갈아 아니에요?
저 원래 첼 원래 첼 체리거든요. 뭐야 온다 온다.
뭐라고요?
한자 한자 온다. 뒤에 뒤에 시장 시장 뒤에 있다고. 너 뒤에 시... 아, 왜 이걸 도망가? 피일인데?
아, 뭐래도요?
절대 안 죽건. 아휴. 올려드려요? 오케이. 아 장미방. 모나 이거 모나다리야.
오, 스나. 무서워.
오 한자 일 등이야.
오, 웬일?
이거 다, 이거 다 따면 캐릭터 뭐야? <laughs> 에, 왜요 왜요? 아 이거 이겼어요.
뭔사? 야, 야, 온다, 온다. 윤주 온다.
어 내가 째고 있어. 빼봐 뒤로. 뒤로 빼. 아니
아, 씨. 뛰고 있다며.
아니 네가 가렸어. 아니 아니 가렸어.
아니, 너가 가렸어, 홍이님. <laughs>
던질게요.
backstep 에바잖아요. 아, 홍이님 제가 째주고 있는데 backstep 에바잖아요.
아, 됐어요.
문워크.
던질게요.
아니.
던져요. 아, 던져요. 아, 끝났어요 이미.
아, 이기고 싶어요? <laughs> 던지나마나 졌어요. 이거 안 져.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 킬 하세요.
빡겜 해드려요? <laughs>
몇 킬 했어요. A 살 때 들어간다. A 살 때 들어간다.
들어왔어? 오케이. 음, 가고 있어. 천천히 해. 어딨어? 있을 때. 없는데? 뭐 어딨다? 어, 아니. 던져요. 던져요. <laughs> 아, 아닌가요 이거?
짬님님 그런 자세 좋아요.
아, 완배네. 완배, 완배. 완배요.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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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
아, 장미방이다, 장미방.
아, 핵이다 핵.
뭐야? 뭐 어디냐? 저 어디에요? 아, B잖아요 이거 딱 봐도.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래핑. B네.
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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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잘 셌다 윤주. 오, 나이스. 필 윤주 필 빨리 먹어. 아, 이거 먹었어야지.
나이스. 저 던져요.
던져요.
던져요. 아니 어차피 어차피 승, 승, 승격전이라면서 설욕심 에바잖아요. 뭔데요? 아니, 아니 그게 그렇게 된다고요? 아니 왜 달려?
아, 던져요.
잘 해드릴게요. 저 믿어요? 아, 뭐야? 왜 죽었는데?
뭐야?
아, 홍이님 킬 좀 해보세요. 어, 야, 삐, 삐롱 온다, 삐롱 온다.
발소리 다 내버리기.
야, 왼쪽, 왼쪽, 왼쪽. 온다, 온다. 뭐야?
아,
아, 야, 아, 빠졌네? 아, 야, 야, A, 야, 이거 A다, A다.
오. 역시 라플 치, 라플 칠십 퍼센트.
오세요. 가 있어요.
레드팀 승리.
깜짝아.
어. 아, 있다 있다 그 있다.
어딘데?
A A A 가는 길.
에이, 가는 길이 한두 개야?
어, A 있을걸. 들어왔을걸?
나이스.